안녕하세요. 오늘은 MDM 원 글라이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동체의 무게추부터 조립을 할 건데요. 자, 먼저 동체를 두시고 여기 보이죠? 여기에다가 무게추를 넣을 겁니다. 무게추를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무게추는 총 두 개가 들어갑니다. 무게추를 조립했고요. 그 다음에는 무게추 덮개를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게추 덮개 두 개를 분리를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게 조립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한쪽에 먼저 접착제를 발라서 두 개를 조립한 뒤에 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쪽부터 마지막으로 자, 이렇게 무게추 덮개까지 조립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주날개를 조립해 볼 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 주날개가 있죠? 주날개랑 보조 주날개를 어, 먼저 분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주날개와 어, 이거 보조 주날개를 먼저 분리를 해 주시고요. 자, 여기에 먼저 이 주날개 두 개를 먼저 이렇게 붙여 주셔야 되는데, 지금 이게 재료 자체가 약간 이렇게 굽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가 이렇게 약간 이렇게 떠 있어요. 자, 그러면 나중에 비행기 조립할 때 여기 약간 떠 있는 게 위로 가면 좋을 것 같으니까 스티커를 여기 붙이면 어, 뒤집어야 되니까 밑으로 내려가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와 있는 곳이 아래로 가게끔 이렇게 잡아주시고 중심을 맞춰주시고요. 여기에 스티커를 사용하면 되는데, 어차피 원래는 저희가 작은 걸 사용했었는데 어차피 오늘 동력이 아니고 글라이더 형태니까 여기 있는 것들은 안 쓰니까 요걸 이용해도 되겠죠. 그죠? 큰 거 이용해서 이 스티커를 이용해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심을 잘 맞춰주시고 여기에 이렇게 네요. 스티커를 가운데 이렇게 붙였습니다. 자, 잘 붙이고 난 뒤에 뒤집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뒤집어 준 곳에 요거를 이렇게 맞춰서 붙여주면 되겠죠. 여기에도 우드락 본드를 발라서 약간 본드를 터뜨린 다음에 붙여주도록 할게요. 중심을 잘 맞춰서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는 만들어진 동체에다가 이제 주날개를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중심을 맞춰서 잘 넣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날개를 보시면 약간의 공간이 있는데 이 앞에 공간이 생기게끔 이 뒤로, 이게 얘를 뒤로 쫙 밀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우리가 이 나무를 넣을 거거든요. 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앞에 구멍에다가 나무를 이렇게 넣었습니다. 넣고 여기 표시된 점선이 있죠? 이 점선을 보시면서 중심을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맞췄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우드락 본드를 할 건데 여기에 미리 어, 저희가 이 고정을 시키도록 할게요. 요거를, 나무를. 자, 먼저 요 나 스티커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긴 를 이렇게 끝에 한번 붙여주시고 여기도 여기 붙여줬고요. 그리고 어, 요거 다 스티커를 이용해서 중간에도 한번 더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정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우드락 본드를 이용해서 날개를 동체에다가 고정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랫부분도 같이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자, 다음에는 꼬리 날개하고 수직 꼬리 날개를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평 꼬리 날개와 수직 꼬리 날개를 먼저 분리해 줍니다. 자, 이렇게 두 개를 먼저 분리해 주시고요. 먼저 수평 꼬리 날개를 조립을 합니다. 이렇게 조립을 해주고 본드를 접착제를 이용해서 고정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수직꼬리 날개를 여기 보시면 여기 점이 있죠? 여기에 요거를 맞춥니다. 이렇게 조립을 하도록 할게요. 먼저 접착제를 바르고 한번 뒤 전체 분포가 되게끔 한 다음에 꼬리 날개가 잘 안 붙네요. 다시 이렇게 수직꼬리 날개와 수평꼬리 날개를 조립을 했습니다. 자, 이제는 어, 스티커를 부착하도록 하겠는데요. 여기를, 여기를 살짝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접어주시고 접어주시고 여기다가 상반각을 세워줍니다. 세워주고 수직꼬리 날개에도 그리고 수평꼬리 날개에도 스티커를 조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MDM 원 글라이더를 완성했습니다.